클래식 무기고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다목적 기관총의 원조 MG34 기관총입니다. 2차 대전 초기에 독일군의 전격전의 한 축을 담당했던 이 기관총이었는데 1차 대전에서 독일군이 패했잖아요. 기관총도 탄띠 급탄식 기관총은 못 가지게 했다고요. 근데 이제 독일이 이제 복수를 꿈꾸잖아요. 그래서 비밀리에 새로운 기관총 프로젝트를 추진해요. 탄띠 급탄식 기관총을 여기에다 뭐야? 탄창도 끼울 수 있게 만들어요. 이렇게 해서 만든 게 뭐냐면은 MG30, 이게 1930년에 만든 거예요. 중기관총이 아니라 경기관총을 지금 개발했거든요. 특별한 도구가 없이도 기관총 총열을 쉽게 바꿀 수 있게 설계를 했어요. 이 전용 삼각대가 있어요. 라페테에다가 딱 얹어가지고 전용 조준경까지 딱 설치하면 유효사거리가 3km까지 돼요. 그래서 이 MG30을 조금 개량해서 나온 게 바로 MG34예요. 그래서 독일군은 이 MG34를 다목적 기관총으로 불렀습니다. 경기관총으로도 중기관총으로도 심지어 차량이나 탱크에 탑재된 차제 기관총으로도 쓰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그야말로 만능 기관총이 된 거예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베르사유 조약의 규제를 피하려다 보니까 정말 대단한 다목적 기관총이 덜커덕하고 나와버린 겁니다. 진짜 머리가 잘 돌아가는 사람들은 어떻게 위기를 돌파하면서 새로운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다목적으로 쓰다 보면 뭔가 좀 아쉬운 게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실전에서는 좀 어떻게 사용했다
네. 실전 한번 보여줘. 이게 34년에 처음 나와서 MG34라고 하지만 그 이후에도 여러 가지 뭐 테스트하고 결함 같은 거 체크하고 이러면서 제대로 생산이 안 됐고 처음 실전에서 쓰인 게 스페인 내전이에요. 그 다음에 이 스페인 내전에서 처음 쓰고 나서 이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다시 한번 개량이 됐어요. 그래서 마침내 1939년 2차 대전이 터질 무렵에서야 본격적으로 독일군한테 보급이 됩니다. 그리고 이 MG34를 들고 독일군이 프랑스를 침공하죠. 독일이 프랑스를 침공했을 때 연합군은 독일군이 가지고 있던 MG34를 맞닥뜨리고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연합국들도 알았어. 독일 애들이 MG34 가지고 있는 거. 근데 연합국들의 평가가 뭐였냐면, 야, 저거 중기관총도 경기관총도 아니야. 어정쩡한 총이라고 얘기했거든. 어정쩡한 놈이야. 저 뭐야. 그랬는데 막상 실전에서 맞닥뜨려 보니까 자기네가 가지고 있는 총보다 장시간 사격이 가능한 거야. 왜냐하면 총열 바뀌기가 쉽다는 거잖아. 다른 총보다. 장시간 사격이 가능하고 발사 속도도 엄청 빨랐어요. 1분에 900발이었다고. 그러니까 당시 기준에서는 엄청난 빨랐어요. 지금 기준으로도 만만치 않은 속도였다. 그러니까 완전 패닉이었어요. 그래서 이때 솔직히 독일군 분대기관총도 이런 거 썼었거든요. 이걸 썼고 MG34를 썼거든요. 나머지 분대원은 소총 가지고 있었잖아요. 나머지 분대원이 할 일이 뭐냐면 소총 사격을 안 하고 MG34 탄 있죠? 그거 옮기는 노가다 했었어요. 다.
청년들.
다 그거 했었어. 자기는 소총 쏠 일이 없어서 이 기관총 하나만 있으면.
잘 맞기도 했나 봐요.
네, 잘 맞았어요. 그리고 그래서 연합군이 어떤 평가를 내리냐? MG34는 독일군의 전차, 그 다음에 MP40 기관단총, 그 다음에 독일군의 급강하 폭격기 슈타크와 함께 전격전의 4대 병기다. 이렇게 평가할 정도였어요.
단점은 없었나요?
네, 솔직히 문제가 꽤나 많았어요. 엄청 많았어요. 일단은 값이 엄청 비쌌습니다. MG34를 이제 뜯어보면요, 부품들이 모양이 비교적 복잡합니다. 정밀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리시버라고 하죠. 이 몸통. 이게 절삭 가공을 해서 만들어야 돼요. 철판 프레스 방법이 아니라 하나하나 깎아서 있는 거예요. 깎아서 만들어요. 그러니까 제작 비용이 정말 비싸고 시간도 많이 걸렸어요. 요즘 같은 CNC 머신이 없던 시절이에요. 그 다음에 아까 피디님 말씀하셨죠? 이거 정밀도가 어때요? 그러니까 아주 높은 정밀도를 요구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총이 정말 정확하게 날아갔거든요. 근데 하나 얻는 게 있으면 잃어버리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MG34 하나 한정을 만드는데 정말 시간이 많이 걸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예를 들어서 몇 자로 만드는 게 아니라 이게 군용에서 군대에서 써야 되니까 몇만 자로 단위로 나와야 되잖아요. 엄청난 문제죠, 이게. 그 다음에 또 값만 비싸면 몰라. 다른 문제도 있었어요. 이게 아까 좀 부품들이 정밀하고 복잡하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게 섬세해요. 그러니까 조금만 환경이 거칠어지면 고장이 난다고. 예를 들어서 눈 덮인 러시아 벌판에서 험하게 쓰거나 북아프리카 전선, 롬멜 아까 말씀하셨죠? 이런 데서 모래먼지가 들어가니까 잼이 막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독일군이 MG34의 성능에 불만을 보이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일단은 제가 또 말씀드렸죠. 이게 총열 교환이 쉽다고. 그 당시에 나왔던 다른 총보다는 총열 교환이 쉬웠는데 사실 총열 교환이 그렇게 또 쉬운 건 아니었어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알겠지만 일단 총열 덮개를 열어 젖힌 다음에 그 뒤쪽에서 총열을 뽑아야 돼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불편해. 왜냐하면 일단 이 총열에 손잡이가 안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총열 뜨겁잖아. 맨손으로 하면 안 돼. 그러니까 뭐 장갑을 끼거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빼야 돼. <laughs> 이게 경기관총을 쏠 땐 그래도 괜찮은데 아까 받침대 있죠. 라페테라는 받침대 위에 올려놓고 쏠 때는 총열 교환하려면 받침대에서 드러낸 다음에 빼야 된다. 이게 꽤나 골치 아프네. 그 다음에 독일군이 또 불만이 뭐였냐. 우리가 1분에 900발 와 그랬잖아요. 이 1분에 900발도 느리다. 발사 속도가. 왜? 러시아 전선에서 독일군이 뭘 만났냐. 소련군의 인해 전술을 만났거든. <laughs> 우와! 전형적인 소련군의 제파 전술. 우라! 여러분 제파 전술 아시죠? 파도가 계속해서 제방을 치면 언젠가 제방이 무너진다. 여기에 독일군이 질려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독일군이 뭘 요구하냐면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래도 그러니까 성능을 더 좋게 하더라니까.
아니, 그게 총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죠? <laughs> 지네가 총을 적게 만들어 놓고.
그러니까 독일군이 이러는 거야. 야, MG34 같이 정밀도가 이렇게 좋은 총 필요 없다. 정밀도 좀 떨어져도 좋으니까 총탄을 마구 뿌릴 수 있는 분무기 같은 총을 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일단은 분당 1500발까지 발사가 가능한 MG34 개량형이 있었어요. MG34 41하고 MG34S가 있어. 그러니까 이런 게 있었는데 이게 워낙 생산 단가 비싸다 하다 보니까 뭐 몇천 자루 만들지도 않고 없어졌고, 마침내 독일군이 이런 모든 문제점을 해결한 기관총을 만들자고 해서 만든 게 그 유명한 MG42예요. 그래서 MG42는 이 모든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을 했죠. 그래서 지금도 쓰이고 있죠.
근데 그러면 MG42도 정밀도가 좋아요.
정밀도가 나쁜 건 아닌데요. 34보다 조금 떨어지면 그래도 정밀도 상당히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면 대량 생산이 가능하고.
네. 그것도 잠깐. MG42는 다음번 클래식 무기고에 내가 준비하고 있어. 지금 물어보면 안 돼. <laughs>
그러면 이제 그런 단점이 있었으니까 또 신형도 나왔고, 그럼 이제 34를 안 쓰게 되는 건가요?
네. 네. 근데 계속 만들었대. 왜냐하면 일단은 공장 설비들이 MG34에 맞게 설비들이 많았을 거 아니야. 이걸 하루아침에 어떻게 바꿔요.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계속 설비가 완벽하게 바뀌어질 때까지 만들었고, 그 다음에 재고 부품도 많았단 말이야. 그 다음에 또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독일군의 무기 부족이에요. 독일군은요, 여러분들 독일 무기 보면은 2차 대전 무기 보면 멋있죠? 독일군은 2차 대전 내내 만성적인 무기 부족에 시달렸던 군대예요, 얘네가. 독일이란 나라가 2차 대전을 일으킬 당시에 독일 내에 산업 기반 인프라가 형편없었어요. 원래 독일이 계획이 뭔 줄 아세요? 44년까지 독일 내에 있는 공업 기반 인프라를 깐 다음에 45년에 압도적인 무기를 생산해서 46년부터 전쟁한다는 거였어요. 독일의 원래 계획이.
7년이나 빨리 시작되네.
네. 근데 히틀러가 무슨 생각을 했냐. 46년이면 자기가 너무 늙어버리거든. <laughs> 그래서 어쩌고저쩌고 하다 하다 보니까 이렇게 했는데 독일이 프랑스를 너무 쉽게 이겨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어? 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강한가 봐. 이렇게 해서 전쟁을 확대하다 이렇게 된 거거든.
진짜 중반, 중후반까지도 독일이 약간 우세했잖아요.
네. 43년부터 뒤집어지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그 내내도 계속해서 만성적인 무기 부족이 시달려요, 독일군이. 그러니까 아무튼 이게 신형 기관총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이제까지 만든 거 그냥 갑자기 생산 딱 중단해 볼 수가 없는 입장이었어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문제도 있었어요. 여러분들 이 사진 한번 보시죠. MG34는 총열 어때요? 둥글둥글하죠? 둥그니까 요게 뭐 전차나 장갑차 총안구에 넣기가 쉬워요. 둥그러니까. 근데 MG42 한번 보십시오. 지금 총신이 어때요? 네모난 이게 철판 프레스의 방열판이 지금 덮여져 있죠. 그러니까 이게 총안구에 끼기가 힘들었대. 그래서 차량 탑재용은 계속해서 MG34를 쓸 수밖에 없었다. 이런 애로사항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전차는 미리 동그랗게 다 파놨으니까.
네. 그러니까.
아, 그러면은 이제 전쟁이 끝나고 나서는 42가 있으니까 이제 34는 없어졌나 봐요.
아, 근데 34의 싸움이 계속됩니다. 전쟁 끝나고도. 일단은 유고슬라비아나 프랑스 같이 한때 독일이 점령했던 나라들 있죠. 여기에 독일군이 많이 놓고 갔거든. 요거를 한동안 썼어요. 잠깐 동안 썼어요. 그런 나라들이. 또 상당수가 다른 나라로 수출됐어요. 대표적인 나라가 어디냐? 이스라엘하고 북베트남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체코에서 아예 그 생산 설비까지 들어와서 만들어요. 그래서 이스라엘군 초기 제1차, 2차 중동전 때 이스라엘군의 주력 기관총이 MG34였어요. 나치한테 핍박받은 유대인들이 나치의 무기를 가지고 싸웠다는 얘기지.
아이러니네요.
예. 그 다음에 북베트남도 체코슬로바키아하고 소련. 왜냐하면 소련은 워낙 많은 MG34를 독일군한테 노획했으니까 이거를 북베트남한테 제공해줬다고. 그래서 대량의 MG34를 북베트남군이 사용을 했었죠.
근데 어쨌든 그러면 이스라엘군이나 사용했던 북베트남군도 이 단점을 알고 있었을 거잖아요.
네, 네, 네. 아, 근데 걔네들은 이스라엘군이나 북베트남군의 공통점이 뭡니까? 지금 기관총 하나가 아쉽죠. 소총 하나가 아쉬운 애들인데.
잘 썼다?
네, 야무지게 써먹었어요. <laughs> 네.
결론적으로 MG34를 평가를 해보신다면?
MG34가 총기 역사에 남긴 흔적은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MG34는 MG42로 바뀌면서 다목적 기관총이라는 분야를 아주 단단하게 굳혔어요. 그리고 전쟁이 끝난 뒤에 이 독일군의 기관총에 충격받았던 연합군들이 다목적 기관총으로 전부 다 바꿔버립니다. 그래서 미국은 뭘 만듭니까? M60을 만들고 벨기에가 만든 FN 맥은 거의 유럽 시장을 통일해버렸고요. 소련 역시 뭐예요? PKM을 만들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MG34가 모든 현재 쓰이는 다목적 기관총의 아버지, 조상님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더군다나 이게 뭐야? 그러니까 기술적 우월성뿐만 아니라 새로운 장르를 개척한 거잖아요. 이런 점에서 MG34는 총기 발달사에 아주 커다란 족적을 남겼다. 전 이렇게 평가합니다.